이 영상에 자기도 살아나왔잖아.
저 혼자 한 마리 했다고요? <laughs> 아무도 못 잡았는데 저 혼자 한 마리 했다고요. <laughs> 아, 들렸어요? 네.
아싸배 어백님이 여러분들은 또 즐겁고 또 즐거운 BJ 싸배님의 CBS 시말리기 방송을 시청하고 계십니다. 꿀템 추천, 댄스라는 거 아시죠?
지금까지 저 혼자 한 마리 했다고 적어주세요. 고맙습니다. 다 못 잡으시더라고. 제가 한 마리 해버렸어.
네? 아니야. 오호, 농어.
아, 여조사님 한 마리 하셨어요.
나만은 아닌 것 같은데 이제.
아, 나이스. 나도 왔다.
감어.
왔어, 왔어, 왔어.
계속 감어, 천천히 감어.
왔어, 왔어.
그래, 손 흘리지 말고.
아, 좋다.
농어 같은데?
이 좀 사이즈 될 것 같은데 이거? 오케이! 오케이!
좋아.
오케이! 우후! 아, 고맙습니다, 선생님. 오케이. 야, 이 사이즈 봐라.
그거 안 큰 거야. 손 대지 마, 손 대지 마. 야무지게도 먹었네.
아싸배 어백님이 들어와요.
아.
자, 들고 앞쪽으로.
<laughs> 이제 들리죠? 배에서 유일하게 두 마리 접니다. 아.
아, 거슬려. 거슬려.
사이즈가 작잖아요. 이쪽, 이쪽.
이게 작은 거래.
이쪽. 잡은 거야.
작은 거야.
조금만 내리고 앞으로 좀만 밀어주세요. 그렇죠. 하나, 둘. 얼굴이 안 보여요. 그렇죠.
나 위에 이래 진짜 미치겠네.
우리 율사부님 똥손 인정하세요.
이게 작은 거래요. 어? 이게 작은 거랍니다. 예, 점농어.
미쳐버리겠네.
자, 주세요.
아, 괜찮은데.
한번 좋았어? 순놈이야, 순놈.
아. <laughs> 아니, 농어 잡으러 와가지고 이거 잡아도 됩니까, 이렇게?
아, 이게 나라고.
자, 빨리 사진 한 번만 찍읍시다.
썸네일.
유사부 안 찍어요?